명?
아니야, 율무야, 마돌이랑 다 없어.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그렇네. 나 일단 일단 따라가 볼게.
세팅을 다시 해, 다시.
기다리고 있다고 하니까. 한 개도 모르는데.
실버 잡 실버 반장 잡혀요.
<laughs> 오자마자.
실버 먼저. 반장 먼저. 반장 이면 끝났어요.
반장, 반장, 반장.
와, 아무튼 여기 지금 구도가 되게 팽팽하다고 해서 왔는데 일단은 진짜 찐막으로 메모장 한번 켜줄게요. 그러면은 삼국지 선두부 학교 왕국 깡하고 사신. 이게 비율이 좀 안 맞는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네. 제가 봤을 땐 중립으로서 사신 깡님들이 왕 삼국지님들 상대로 보탄 먹고 밀고 있다가 선생 학생님들이 왕 삼국 쪽으로 붙고 나서 구도가 좀 바뀌었다. 아, 원래는 삼국지 길드랑 왕국만 있었는데 원래는 이랬는데 비슷비슷하게 이래서 여기가 조금 이기고 있었는데 여기에 갑자기 혜성처럼 학교랑 선도부가 나온 거네요. 아, 그래서 지금은 여기가 지금은 어, 밀고 있다. 지금 일단 캐릭터 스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과금 캐릭이래요. 영변 두 개에 <laughs> 희귀 서번트. 그래도 야, 영웅 지팡이 차고 있다. 마망 칠마망에 오지는 가더에 그냥 녹겠네. 어, 아니 좋았어. 버티면서 스킬만 잘 써보자. 스킬 지금 보자. 스킬 뭐뭐 배웠는지 보자. 음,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잘 쓰면 돼. 라이트닝 콜하고 커버링만 잘 쓰면 돼요. wizard는. 커버링은 항상 하게 돼 있고. 라이트닝 콜이 뭐지? 이건가? 아, 이게 리더 올라가는 그건가? 스킬 이제 다 익혔어. 아니 진짜 아처로 오는 거를 추천받았는데 사실 아처로 오는 것보단 wizard로 와서 이렇게 노는 게 더 재밌지 않아요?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디콜 다시 키고. 어, 찾았다. 한번 해볼게. 요 사람한테
안에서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양호 선생님이 떼찌하셨구나.
아우씨, 아우씨.
짤, 찔, 뭐야 이거.
죽일 순 있는 거 맞지?
어, 잘못 들었다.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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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제복 길드도 같이 넘어와서
박스래요.
A 박스 세 파티
발키리. A 박스가
같이 날라야 돼요.
같이 나를게요.
어디지?
삼, 이, 일, 고.
그 A가 어딥니까, 그?
사만 원, 사만 원.
사, 사만 원? 어.
아, 여기 좀 명칭이 다르. 어! 이거 좀 빨리. 이거 죽을 것 같다. 컨트롤, 컨트롤, 베르, 베르. 좋았다. 왜 사람들 많이 안 와? 우리가 이기고 있다며. 맞아? 아니, 방금 죽을 뻔했네. 컨트롤로 살았어요, 방금.
밀었어요.
밀... 아니, 지금 거의, 거의 죽을 뻔했는데 밀었네. 대단합니다. 아우, 대단해요. 벌써 밀었어요.
밀었어?
어, 밀었대. 인원 비슷한 것 같은데, 나온 인원은?
저희는 놀고 싶은 사람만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스팟전 때는 또 엄청 나오겠네요, 그러면.
예.
어.
이번에 스팟전 했어?
한 개 줬어. 한 개, 한 개 주고, 한 개 주고, 나머지 우리가 다 먹었어.
하세요? 어. 아, 한 개 뺏기고? 좋겠네, 핫세 스팟도 먹고, 오랜만에.
언니, 여기 완전 좋아.
그, 그분이 누구야? 투지님? 아이디 뭐야, 투지님?
이사장님이.
아, 요분이구나. 여기 벨리타 사섭이야. 투지 폐하 계신 곳이냐고? 투지, 왜 폐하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투지, 투지님 계신 건 맞아요.
연창이 말하면 되지. 인터뷰 한번 하고 싶다고.
인터뷰 한번 하고 싶다고.
나 투지 폐하 잘 모르는데.
그래.
이사장님 디코 안 계신데?
저 찾으셨어요?
어?
아, 어어어어어어.
아, 오셨다. 아, 이, 트리페아님 오셨습니다. 아.
<laughs>
목소리 좋은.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저 율무예요.
예, 반갑습니다.
가미가 막 놀리던데, 투지님.
네네.
왜 그런 거예요?
일단 애가 좀 건방져요, 애가.
아, <laughs> 아, 가미가?
예. 그냥 방송 콘텐츠 때문에 그러겠죠.
아, 그래도 뭐 밉진 않죠.
밉상이죠.
아, 미워요? 아.
가, 그, 가, 가미 캐릭터는 약간 밉상이죠, 얘가.
<laughs> 아, 또 진심이 아니지, 뭐, 가미가 하는 말 거의 뭐.
예. 그렇죠. 저도 그냥 우스갯소리로 듣고 넘깁니다.
음, 넘어오실 때 저쪽에서 뭐 밀려가지고 넘어오거나 그런 건 아니죠.
네.
그냥.
실제 밀린 건 아니고요. 저희가 계속 육 개월 정도 독식을 하다가
예.
저희가 삼십 기 있었거든요. 그 이전에.
예, 예, 예.
이전에 삼십 기가 있었는데 저희가 원래는, 원래는 한 육십 명 이렇게 규모가 나오는데 활동 안 하시는 분들을 저희는 바로바로 커팅을 해요. 그러니까 다 액티브한 인원으로 이렇게 삼십 기니까 일반 평균 길드 한 오십 기 정도 되는 기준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 아, 그 참여율이 어쩐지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밑에 보니까.
그쵸. 그래서 다 액티브한 인원들이 있으니까 참여율은 좀 잘 나오는 편이고
아,
전 서버에서는 저희가 원래 삼십 개 있는데 저기 원래 저기 원래 백이십 개였어요. 농담이 아니고 백이십 개였는데 그거를 다섯 개 길드 연합이었고 저희는 한 개 길드예요.
어.
순수. 순수 한 개 길드로 시작한 거고 이겼죠.
근데 이겼어요?
그걸 이긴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갔을 때 사십 기가 남았는데 서버 이전 열리고 나서 육십, 칠십 기가 들어왔어요.
아.
그래서 이제 상대 연합에 또 추노 오는 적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분들이 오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도 원래 이기던 세력이었고 그분들도 이기던 세력이니까 그렇게 되면은 또 게임이 안 되고 좀 흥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적들 스타일을 좀 봤거든요.
음. 음.
뭐 그래도 우리가 밀리는 환경이라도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 하고 좀 봤는데 맨날 추노하고 썰자하고 필드 전면을 안 하고 막 보스타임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데 그것도 약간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서는 프로그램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좀 이용하는 것 같다 이 느낌이, 예.
음. 아, 적들이?
어, 언니 적들이 너무 많이 사용해요. 그 인,
이 느, 느낌이 딱 드니까 하기가 싫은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서버를 그냥 버리고 온 거죠.
그 이 서버도 그래요, 언니.
아. 그래서 적들, 적들이 조금 이제 그런 프로그램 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전면전도 안 하고 자꾸 그런
실제로
음.
식으로 하니까.
그렇죠. 이게 합리적으로 약간 의, 의심이 될 수 있는
근데 충분한, 음, 전력이 충분했잖아요. 저쪽이.
저희가, 저희가 그니까 고민한 이유는 이거예요. 우리도 부를 만한 캐릭터들은 그 숫자에 맞게끔 할 수 있는데 적들의 상태가 좀 컨텐츠를, 전투 컨텐츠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대상인지를 본 거죠.
음. 음.
근데 그렇게 안 하니까 저희는 그냥 미련 없이 이동을 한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여기로 왔는데, 여기 서버가,
여기도 매크로가 엄청 많아요, 상대 적에.
여기 매크로는 귀엽죠. 일단 여기는 뭐 그냥 텔매크로 하고 그냥 자사하다가 안 죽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좀
인식 매크로.
어,
그냥 귀엽게 봐줄 수 있는데 그것도
그러면, 근데
근데 언니,
예.
궁금한 거는 왜 여기 이프리트 일 여기랑 어 거기 그 우리 그 기존의 연합 왕국이랑 여기랑 손을 왜 잡았는지 그것도 궁금한데.
응, 같은이야.
저는 처음부터 여기 서버 올 때부터 공언했던 게 밀리는 쪽에 붙어가지고
응,
내
이거를 맞추겠다는 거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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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가 밀리고 있었어.
저희가 오기 전까지 여기가 밀리고 있었어요. 제가 매일매일 체크를 했었고 양쪽 라인에 이제 양쪽 라인의 관계자분들한테 미리 양해를 구하고 매일매일 보스타임에 참석해가지고 제가 파악을 했고요.
음, 아, 어디 라인을 갈지?
최종적으로 네.
음,
맨날 밀리는 쪽에 붙는다는 걸 계속 방송에서도 공언하고 했으니까 그 약속을 지키려고 이제 봤는데 이제 저희도 중립을 하려고 온 건 아니니까.
음.
근데 최종적으로 이제 서비 닫히고 구도가 정해지고 나니까 사신 쪽이 우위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붙었는데 지금은 게임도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아무래도 뭐 가용 인원이 많다 보니까는 학교 쪽이 지금 보니까는 전투 하자 했을 때 나오는 인원 제일 많을 것 같은데 학교 쪽이.
맞아요, 언니.
음.
학주님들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그 <laughs> 투지 투진에도 매크로 쓴다는데 그런 건 없죠? 혹시 혹시나 그 길드 안에.
누가 매크로 씁니까? 저한테 저한테 거짓말하고 쓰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죠.
음.
근데 저 저희는 일단은 저는 모티브 자체가 그냥 죽으라는 거예요.
음.
찌질하게 그렇게 막 그런 거 써가지고 이렇게 막 절전하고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하자.
음. 상남자 어, 스타일.
있는 그대로 하자. 그냥 순수하게 하자. 그래야지 나도 떳떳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니까.
아.
쓰는 사람 있으면 저한테 제보하세요. 제가 이야기할게요.
쓰는 사람 있으면 서, 제보하겠냐? 안 하지. <laughs> 화낼 텐데.
<laughs> 아니 적들이 적들이 제보를 하십시오, 저한테. 그럼 제가 알 거 아닙니까?
투지 폐하, 폐하라고 사람들이 계속 부르던데.
네.
옛날에 혹시 전 서버에서 그 다른 유저분들을 뭐 이렇게 국민 백성이라고 이렇게 칭한 적 있나요?
율무야 따랑한다.
그게 아니고 제가 그거를 안 했는데 어떻게 투지 폐하라는 이 프레임이 생기기 시작했냐면
율무님 아프지 마시고요. 따스하게 주무세요. 먼저 자러 가겠습니다. 방송 때 봬요.
어,
이제 적길드 분들이 저희한테 엄프를 한다고 게시판에다가 투지라는 군주는 일반 유저들을 중립들을 무시하고 막 이제 백성들이라고 칭한다 이런 식으로 엄프를 하니까 일부러 더 그런 거죠.
어, 어, 음.
사람들이 재미있다고 이제 같은 편에서 폐하 이러면서 장난을 치니까 저도 그냥 예, 그거를 그냥 받아 받아들인 거예요.
아, 이제 별명이 돼버린 거네요. 애칭이.
그냥 제가 실제로 막 그렇게 막 중립들을 무시하고 이렇게 깔고 그게 아니고.
아, 발언을 한 적은 없는데 적들이 언플할 때 나온 그게 이제 별명 애칭이 된 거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장난친다고 방송에서 폐하 하면서 이렇게 조, 머리를 조아려라 막 이런 식으로 장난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재미가 있었나 봐요.
아, <laughs> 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폐하라고 이렇게 뒤쪽에다가 전미에다 붙여주시네요.
아, 아, 그래서 그렇게 된 거구나.
네.
근데 또 기분 나쁘실 법도 했는데 조롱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근데
근데 그런 거 하나하나 다 관여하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면은 게임하는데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을 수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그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발언 같은 거는 좀 필터링해서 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죠.
아, 아, 진짜 게임 매너 있게 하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은데 좀 오해가 많았네, 저도.
그렇죠. 이, 이,
이렇게 어, 아, 제가 제가 이렇게 생각하던 이미지랑 좀 달라가지고.
아, 저요? 아, 제가요?
네, 저는 이제 저는 그 언플에 당한 사람 중에 한 명이죠.
음.
직접 얘기를 안 해봤으니까 듣기만 하고 소문만 듣고 요런 상황이었는데 직접 얘기 나눠보니까 어,
아, 원래 소문이란 게 좀 과장돼서 덧붙여서 이렇게 계속 전파가 되고 이런 거니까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예.
음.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채팅창에 적형들인지 모르겠는데 이미지 관리하는 거다. 속으면 안 된다. <laughs> 이런데 말투가 너무 차분하고 조리 있게 말을 하시니까 이게 어, 또 이- 이쪽에서 들으니까 또 이쪽 이쪽 말이 맞는 것 같고 또 저쪽 얘기를 들으면 저쪽 말이 맞는 것 같고 그렇거든.
아.
뭐 어쨌든 간에 매너쟁 하면 되니까. 음,
제가 이미지 관리할 게 뭐 있어요. 여러분들 뭐 저의 뭐 고용인도 아니고 아, 고용주도 아니고 저한테 뭘 뭔가를 해줄 수 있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음 맞죠 맞죠.
그냥 있는 그대로의 그, 어, 충실하게 그냥 이 말뿐이에요. 연합분들의 또 지인으로 이렇게 율무님이 오셔가 방송하는데 인터뷰를 요청하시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 소신에 대해서 그냥 충실하게 발언을 했을 뿐이고, 뭐 여러분들이랑 뭐 저랑 어떻게 인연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미지 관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음, 음. 전섭에서도 부캐로 하루 종일 패드립 쳤다고 사람들이.
제가요?
아니 아니 저기 이 이 연합의 반대 라인이 전섭에서 그 뿅 선생님 얘기하시는데 여기 전섭 음.
네네. 뿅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뿅 선생님 외창을 되게 재밌게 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저희 길드원들한테 항상 이야기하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외창은 하는데 어린애처럼 욕은 하지 마라.
음.
적을 도, 적이니까 도발할 수 있고 전투에 나오게끔 약 올릴 수는 있는데 욕 같은 건 쓰지 말자, 이런 걸 항상 강조를 하는데 그, 그 모티브를 가장 잘 짜라주는 게 뿅 선생님이에요.
음. 아 그거는 맞지. 예.
근데 저분이 외창으로 좀 되게 유명하죠.
아,
전섭으로 이제 치면은 재미있게 저희가 보는 기준에서는 적절하게 재미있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가끔씩 한 번씩 이렇게 수위가 넘어가는 부분들이 이제 적들이 볼 때는 굉장히 인신공격성 발언으로 인식을 하고 듣는 입장에서는 또 안 좋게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요소를 만드는 것 같아요.
어, 뿅 선생. 근데 또 이게 그 맞아. 듣는 사람의 입장이 거의 맞거든요. 말하는 사람보다는 이게 때리는 사람보다는 맞는 사람이 확실하니까. 그래서 뭐 조금 그렇게 들린다고 하면 좀 더 자제를 하면 되는 거고 서로 맞춰가면서 하면 되지 뭐.
이게 근데 알피지라는 게임 자체가 어쩔 수 없이 약육강식의 이 구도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 보니까 적들이 안 나오고 이런데 너희 그거밖에 안 되라고 도발할 수 있거든요.
맞아. 특히나 그쵸.
그 정도는 저는
음, 음,
율무야 따랑한다.
타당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길드원들한테도 지양하라고 주문하지도 않고 충분히 그런 거는 할 수 있다.
음. 어.
근데 어린애처럼 욕하고 패드립하고 성드립하고 이런 것만 하지 마라.
음. 그건 이제 약간
너무 질
투지
그렇죠.
떨어진다.
멋있는 친구예요.
그, 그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저희 소속원 분들이 그거를 오버해가지고 하신 분들이 아무도 없다고 저는 호언장담을 할 수 있거든요. 제 말이 틀리지 않잖아요.
음.
이전에 있던 적분들도 충분히 공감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투의를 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적이다 보니까 서로 생각하는 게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고도 생각을 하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 안 합니다.
<clears throat> 그쵸.
그냥 느끼시는 그대로 느끼시는 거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는 거고 그냥 각자의 입장 차이인 거예요.
그쵸. 입장 차이고 받아들이기 나름이기 때문에 네.
네,
최종은 어차피 칼질이잖아요. 어차피.
맞습니다.
최종은 힘이고 칼질이고 특히 알투엠은 또 저스트 파워니까. 그게 맞.
그렇죠.
근데 일단은 선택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저희 식구분들이 벨캔으로 같이 못 넘어오신 분들 그리고 안 넘어오겠다고 했던 분들이 여기 서버에 오게 돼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둥지를 텄는데 거기에 또 투지 형이 오셔가지고 같이 하게 됐다고 해가지고 진짜 궁금했거든요.
네.
근데 또 이기고 있다고 하니까 좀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이기는 만큼 앞으로도 좀 뭐라 해야 될지 너무 도발한다기보다는 좀 벼가 익을수록 고개 숙인다는 말처럼 그렇게 싸웠으면 좋겠네요.
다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지금 적들은 저희랑 상대해가지고 이 견줄 수 있는 세력이 안 된다고 보고 지금과 같은 전투를 좀 지속할 거면은 저는 연합을 좀 해산하고서 좀 재밌는 서버로 좀 발돋움할 수 있게끔 좀 유나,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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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 밀고 있으니까.
이게 아무것도 안 되는 상태예요, 지금 보면은.
아, 아, 지금 너무 많이 차이가 나나 봐요, 지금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저희 길드를 반을 찢어가지고 나눠달라는 이야기를 하고 막 이렇게 구도를 잡자고 <laughs> 이야기하시는데 그건 실질적으로 말이 안 되고
아,
이게 좀 뭔가 좀 바뀌는 계기가 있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벨리타 사섭 자체가. 예.
나중에 어떻게 되든 간에 재밌는 서버가 되겠네요. 더 서로 이렇게 막 구도를 맞추려고 노력하니까.
네, 저희도 뭐 지금 여기에서 뭐 군림하고 이런 거 자체를
너무 또 밀고 이기기만 하고 이러면 또 재미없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실제 그렇죠. 저희는 육 개월을 이미 밀고 왔고 그것도 한 개 길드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 음.
율무야 따랑한다.
사람들이 그렇게 막 쪼들리는 감도 없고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연합 백 명 규모 되는 연합에서 받는 그 리워드 자체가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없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리워드가 중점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음.
그냥 서버에, 서버에서 좀 전투가 치열하게 일어났으면 좋겠고 그 자체의 컨텐츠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상대하면서 이렇게 좀 서버를 좀 전투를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서버가 됐으면 좋겠는데 예, 각기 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오잖아요.
음.
어떤 분들은 굉장히 반항으로 힘든 생활을 하다가 여기 와가지고 좀 편하게 사냥도 하고 보스도 잡고 싶어서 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저랑 같은 마음으로 오신 분들도 있을 거고 서로 각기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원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구성이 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보고 마음이 맞는 분이 있다면은 그 새로운 판을 구성하는데 자기가 뭔가의 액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음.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삼세력도 생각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삼세력이라고 했죠.
저희가 지금 뭐 삼세력으로 해서 나가고 이런 거 뭐 내일 지금 당장, 당장 이건 제 개인적인 그냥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네.
연합분들이랑 뭐 협의를 하거나 길드원들이랑 같이 공유를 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재밌는 구도로 갈 수 있다고 하면 저는 당장이라도 연합이 중지되고 나가고 삼파전하고 이런 구도 가능하다고 봐요.
음, 음. 아. 음. 지금 소국님께서는 여기서 나간 어, 짧은 요 몇 마디를 지금 또 이렇게 요약해가지고 막 지금 적고 있는데 확정된 게 아닙니다.
어그로 끌.
확정된 게 아니고 지금 그냥 그런 생각만 하고 계신다. 그런 사람들이 맘 맞는 사람들이 좀 있으면은 어, 얘기를 해볼 예정이다. 그 정도지 뭐 연합 해제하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투지폐하.
아, 예, 감사합니다.
인터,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너무 채창에서 싸우지 마시고 이건 인터뷰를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었어요. 투지폐하 같은 경우는 폐하라는 그거를 붙이는 이유도 궁금했고 진짜 옛날에 백성이라는 그런 어? 단어를 쓰면서 중립들을 무시했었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했고 본인한테 직접 듣는 게 나으니까 맞는 거고 그래서 직접 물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다 궁금했던 거 다 물어봤네. 음. 그래도 뭐 나쁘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좋게 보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제가 본 투지, 투지 형님은 그렇게 이렇게 비겁한 분은 아닌 것 같아. 남자네. 어, 상남자.